해외여행 갈 때 반드시 거쳐가는 관문이 바로 보안검색대인데요. 문제는 기내반입 금지 물품이 있을 경우 캐리어를 열어서 일일이 확인해야 하다 보니 탑승 수속이 늦어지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내 반입이 불가한 물품과 의외로 기내 반입 가능한 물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내로 반입하려는 물건들은 개인이 작은 가방에 넣어서 소지할 수 있는 물품 정도입니다. 작은 가방이나 노트북, 카메라, 책 등은 소지가 가능합니다. 간혹 여행지에서 사용하려고 휴대용 배터리 많이 챙겨가는데요. 일반적으로 백 와트시 이하의 배터리는 기내 반입이 가능합니다. 항공사에 따라 백 와트시에서 백육십 와트시 사이의 배터리는 항공사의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백육십 와트시 이상의 배터리는 기내 반입이 금지되고 보통 두 개까지는 허용되지만 이 역시 항공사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미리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배터리는 기내 수화물로 반입해야 하며 위탁 수화물로 보내는 것은 금지됩니다. 휴대용 배터리를 소지할 경우는 배터리의 단자 부분이 외부와 접촉되지 않도록 안전하게 포장해서 소지해야 되니 참고하세요. 아이들과 함께 여행 가는 경우에 장난감을 함께 가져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장난감 총의 경우는 반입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물론 발사 기능이 없는 것에 한해서 소지는 가능하지만 실제 무기로 착각될 수 있는 모방 총기에 대해서는 불가합니다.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새총, 야구방망이, 폭죽, 화약의 경우도 반입이 불가하니 되도록 장난감은 집에 놓고 오는 것을 추천합니다. 추가적으로 아이들이 많이 좋아하는 슬라임 역시 액체로 구분되어 반입을 할 수 없습니다. 기내에 반입할 수 있는 액체의 경우는 최대 백 밀리리터 이하일 때 소지가 가능한데요. 이때 아이가 마실 우유나 모유, 의약품 등은 별도로 허용이 가능할 수 있는데 추가 증명이 필요할 수 있으니 미리 항공사 규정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액체는 일 리터 이하의 투명한 재사용 가능한 비닐 봉투에 담겨져 있어야 하는데 지퍼가 있거나 밀봉이 가능한 형태여야 합니다. 해당의 경우 기내 보안 검색 시에 별도 제출해야 합니다. 백 밀리리터가 넘는 김치나 꿀, 쌈장, 화장품, 물티슈, 치약 등도 액체로 취급되어 반입이 불가합니다. 전자담배의 경우는 기내 반입이 가능한데 해당 제품이 리튬 이온 배터리가 포함된 경우는 배터리 용량에 따라 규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액상 담배의 경우는 액상이 셀 염려가 있어서 기기에 액상을 비우고 탑승하기를 추천합니다. 뾰족하거나 옆이 날카로운 물체 역시 기내 반입이 제한됩니다. 송곳, 면도칼, 커터칼날, 다목적 칼, 접이식 칼, 끝이 뾰족하거나 날카로운 장비들 역시 기내에 반입이 어렵습니다. 다만 안전날이 포함된 면도기나 면도날, 전기면도기 등은 객실 반입하니 짐 챙길 때 미리 확인해보면 좋겠죠? 공구나 작업용품 역시 길이가 육 센티미터를 초과하는 경우 역시 반입이 불가하며 렌치나 스패너 등도 금지 품목이니 주의하세요.
간혹 약국에서 산 의약품을 사서 돌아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의사 처방 없이 약국에서 구매한 의약품은 기내 반입이 불가합니다. 만약 영양제나 개인 의약품이 필요한 경우는 의사 처방전 등 관련 서류를 검색요원에게 제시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의외로 기내 반입이 가능한 물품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로 라이터, 성냥입니다. 일 인당 한 개씩 휴대가 가능한데요. 위탁 수화물이 불가하기 때문에 미리 기내 수화물로 분류해두어야 합니다. 다만 중국으로 가게 될 경우라면 휴대나 위탁 모두 금지되니 참고하길 바랍니다. 칼의 경우도 육 센티미터 이하일 경우 기내 반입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도 바늘, 우산, 손톱깎이 등도 반입할 수 있습니다. 기내 반입 가능한 가방은 일반적으로 십 킬로그램 이내이며 일부 항공사의 경우 칠 킬로그램 미만으로 제한됩니다. 기내 수화물 한 개, 개인 소지품 한 개로 개수 역시 제한되니 여행 시 참고하세요. 오늘은 의외로 헷갈리기 쉬운 기내 반입 불가 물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보안 검색대에서 긴장할 일은 없으시겠죠? 다음번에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면 가성비 여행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알뜰한 여행 되세요. 지금까지 가성비 여행, 여행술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